여러분들의 사람을 잘 믿으십니까? 얼마나 사람들을 잘 믿으십니까? 우리가 나이를 먹고 사회생활에 어떤 경험들이 늘어가게 되면 사람을 믿는 그 마음이 많이 옅어지는 것 같습니다. 종국에는 사람이 믿을 만큼 그렇게 신실하지 못하다라는 이야기인 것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우리는 사람을 믿고 살아갑니다. 우리의 남편, 아내를 믿고, 우리의 자녀를 믿고, 우리의 동료를 믿고, 우리 공동체 안에 있는 교우들과 또한 여러 사람들을 믿으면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우리는 사람에게 상처를 입지만 또한 사람에게 위로를 받기도 하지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을 믿는 가운데 그 사람을 믿는 우리의 믿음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한번 비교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입으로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아, 사람은 믿을 것이 못 된다고. 그런데 여러분, 실질적으로 사람을 믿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배우자 아무리 욕하고 싫다고 해도 여러분 배우자를 의지하고 믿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자녀들이 내 기대에 만족하지 못하고 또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 자녀를 믿고 기대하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실수가 많고 항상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을 믿고 함께 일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믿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마저도 믿으면서 기대하고 살아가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얼마나 믿고 기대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오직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오직 믿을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실질적으로 여러분 하나님을 여러분이 지금 믿고 의지하는 그 사람보다 진심으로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십니까? 내가 믿고 의지하는 그 한 사람이 없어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하나님을 믿음으로 담대하게 흔들림 없이 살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이 있으십니까?
제가 우스갯소리로 우리 이영호 목사님한테 항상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우리 이영호 목사님은 사모님보다 먼저 돌아가셔야 된다고. <laughs> 그냥 우리 이영호 목사님은 사모님 없으면 거의 이제 낭패예요. 그런데 이거 가정이에요. 사모님이 만약에 먼저 돌아가시게 되었을 때 우리 이영호 목사님의 삶이 어떻게 될까요? 막 무너지고 우리가 걱정하는 대로 막 요양원에 들어가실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왜 그러느냐? 힘들겠죠. 외롭고 힘들겠죠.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을 믿는 담대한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부르시는 날까지 거룩한 삶을 살아가실 거예요. 사모님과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 우리는 실질적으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을 사람보다 더 못 믿는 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다시 찾아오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사람이라고 얘기하죠. 믿음의 사람. 그런데 하나님이 분명히 아브라함과 약속하시고 언약의 행위를 이루십니다. 그리고 확증해 주셨어요. 그런데 반복적으로 하나님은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약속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약속하고 있음을 계속해서 얘기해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걸 다시 얘기하자면 무슨 얘기냐면 아브라함과 사라가 어떻게 됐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누구냐? 믿음의 조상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이 이렇게 어려운 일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면 되는데 믿어지지가 않는 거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그 믿음 없는 사람들에게 책망하시지 않더라는 거예요. 실망하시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신실하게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살피시고 더 나아가서는 다시 오셔서 약속하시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많은 약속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람들은 죄를 짓고 하나님의 심판에 그 징계에 처할 때가 많았어요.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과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다시 기회를 주셨어요. 그리고 종국에는 자기의 사랑하는 아들마저도 내어주시고 이제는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결코 벗어나지 못하도록 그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어떠한 죄보다도 더욱더 강력하게 우리의 삶을 주관하도록 만드셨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믿을 때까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믿음 없음보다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과 믿음이 더 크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다시 소망으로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특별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대단한 게 아니에요. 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확증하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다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오늘 새롭게 9월이 시작됩니다. 아마 오늘 9월을 새롭게 시작하면서 아, 벌써 9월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9월이 시작된지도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왜? 매일 삶이 바쁘고 어려우니까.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번 9월 변함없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았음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신실하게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시고 살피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하나님은 그렇게 찾아오셔서 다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증거하시고 더욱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계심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을 주실 때에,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 피상적으로 얘기하시지 않는 분이라는 거예요. 매우 구체적으로, 상세하게, 현실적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현실주의자가 아니지만 우리의 눈높이에 맞춰서 우리의 현실 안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거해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바로 그 상황 속에서 아브라함이 그 나그네들을 환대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보면서 이제 나그네를 환대하는 이야기에 대해서 많은 부분들을 얘기하는데 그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내용이니까. 근데 오늘 저는 이 내용을 하나 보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뭐냐면 오늘 아브라함은 그 지역의 전통대로 나그네를 외면하지 않았어요. 왜 그랬느냐? 그가 나그네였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는 나그네를 귀히 여기고 그를 대접함으로 인하여서 자기에게 왔던 그 나그네를 온전하게 잘 대우하고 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 땅에 우리는 나그네로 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나그네 인생에서 우리가 오늘 살아감에 있어서 내가 잘나서 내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나그네 되는 곳에서 우리를 환대해 주시고 우리를 보살펴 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니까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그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그 신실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 주변에 사람이 없다라고 우리는 한탄할 때가 있어요. 나를 생각해주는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여러분을 돕고 환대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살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우리가 다른 이들을 환대하고 다른 사람들을 돌볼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돼요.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돼야 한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게 이제 나그네 정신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그런데 이제 여기서 저는 이제 보려고 하는 내용이 이 내용이 아니라, 오늘 나그네를 대접하는 아브라함의 태도는 매우 진실하고 정성스럽게 최선을 다해서 환대하는 모습을 보게 되거든요. 여러분, 그러면서 저는 우리 지저스 커피가 그런 곳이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해요. 우리 지저스 커피의 가장 중요한 게 뭘까 생각해 보거든요. 항상 저는 커피도 맛있어야겠죠. 와플도 맛있어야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지저스 커피의 구별점이 되지 않아요. 지저스 커피에 오면 행복해져야 돼요. 지저스 커피에 오면 마음이 따뜻해지고 위로받고 힘을 얻을 수 있는 곳이 돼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저는 그래서 일하시는 분들에게 항상 그 얘기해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선교고 전도다. 여러분, 힘들고 지친 사람들이 있다면 지저스 커피로 모시고 오십시오. 다른 곳에 가지 마세요. 지저스 커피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 복음을 증거하고 나눠주세요. 그러면 분명히 위로받을 겁니다. 힘을 얻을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여기서 이제 본론은 아브라함이 그렇게 정성을 다해서 그 사람들을 대접하는데 실질적으로 일은 누가 합니까?
사라.
사라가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라가 몇 살이죠?
90세.
90살이에요. 노인네를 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남을 대접하는 거 다 좋아요. 근데 사라가 90살에 그렇게 수고하고 애쓰고 있더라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 남을 대접하기 위해서. 근데 사라는 참 놀라운 게 군소리하지 않아요. 불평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기쁨으로 당연한 듯이 사라는 지금 그 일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90세의 노인이 오늘 그런 음식들을 장만해야 되는데 그것도 준비되어 있는 상황이 아니라 갑자기 일을 만들어서 하는데 최선을 다해서 대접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우리 어머님들이 제일 짜증나는 게 그런 거잖아요. 연락도 없이 찾아와가지고 막 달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것도 대충 달라, 라면 하나 끓여달라는 것도 아니라 막 만들기 힘든 거 자꾸 만들어달라고 하면 얼마나 짜증나요. 그렇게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몸이 막 말을 안 듣고 내 몸도 막 무겁고 힘들고 지쳐 죽겠는데 남 대접하라고 하면 얼마나 짜증나겠어요. 그런데 사라가 어떻게 해요? 잘 대접하고 있더라고요. 왜 그렇습니까? 그것이 바로 그 시대에 가장 귀한 덕목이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라는 그것을 믿는 거예요. 그래도 안타까운 게 뭔지 아세요? 그렇게 사람들을 대접해서 사람들을 환대하는 것이 그들의 본분이라는 것을 알고 믿음의 행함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못 믿고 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 이삭을 낳을 거야. 근데 뭐 하고 있죠? 안 믿어요. 나중에 뭐냐? 비웃어요. 제가 생각해봤어요. 아니, 여러분, 하나님 믿는 게 쉬워요? 일하면서 수고하는 게 더 쉬워요? 말하기 어렵죠? <laughs> 아니, 현실적으로 생각하면 믿는 거는 아멘 하면 되는 거고, 일은 내 몸으로 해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몸으로 하는 게 더 힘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는요, 하나님 믿는 아멘보다는 내 몸으로 힘쓰는 것을 더 믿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니까. 여러분, 결국에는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믿는 거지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믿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믿는 거예요. 그럼 믿음이 왜 필요하겠어요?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믿어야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할 수 없는 그 일을 위해 오늘 오셨고 나를 살피시고 나에게 그것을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그 나그네들이 와서 누구를 찾는지 아세요? 사라를 찾아요. 왜 사라를 찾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사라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사라에게는 그 문제가 있어요. 해결하지 못하는 그 문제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그것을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와서 사라는 그들과 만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사라를 찾아서 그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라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믿지 못하는 거예요. 왜? 자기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이니까. 여러분, 내가 힘으로 할 수 없을 때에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 믿음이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합니다. 우리가 어제 분명히 무엇이라고 얘기했냐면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그 전능하신 분 다음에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바로 무엇이냐면 바로 오늘 나오는데 여호와께는 능하지 못할 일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께는 능치 못할 일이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사라는 비웃었어요. 그러다 나중에 그가 웃게 됩니다. 이삭을 낳게 되는데 이삭의 뜻이 뭔지 아세요? 웃다라는 거예요. 스마일. 웃다. 믿으니까 비웃었던 일이 웃음의 역사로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우리의 비웃음을 웃음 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그 전능하신 하나님, 능치 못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9월, 그래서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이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 우리 커피아 교회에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